오늘 좀 AGF 후기를 좀 짤막하게, 길진 않아. 이게 찍은 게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 8시 30분에 제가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이제 새벽 한 6시, 7시 이렇게 출발을 했거든요. 그냥 첫차 타고. 근데 게임하다 보니까 지금 몇 시지 했는데 뭐야 벌써 이렇게 됐어? 그래서 씻고 이제 나갔지. <laughs> 그래서 자진 않았어. 그래서 8시 반에 이제 도착했어. 아침. 늦은 건 아니잖아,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까지. 근데 보면은 내 뒤에 사람이 쭉 깔려 있는 거야. 나는 여기도 꽤나 뒤였거든. 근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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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입구까지 아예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 아직 9시 몇 분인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확 날아갔는데 일단 가자마자 입구 들어가자마자 한 게 뭐냐면은 일단 페그 부스에 한번 들렀습니다. 이제 쇼핑백이랑 이제 클리어 파일 받았어. 내가 이제 굿즈 터는 거는 마지막에 내가 보여줄 건데 여기 왼쪽에 보면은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이제 퀴즈쇼 예장 맞추기 퀴즈 하고 있더라고요. 보면 아주 매운 마파두부 되게 익숙한 예장 많이 보이죠? 이번에 부스가 되게 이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컨셉부터가 좀 미술관 신전 느낌 나게 잘 해놨어. 이번에 페그 부스가 굉장히 사람이 좀 많았어요. 작년보다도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정도로. 그 다음에 이번에 예장이 너무 이뻐. 작년 것도 은근히 이제 우리나라 한복 컨셉 해가지고 이뻤었는데 올해 게 진짜 이뻤어요. 엔간하면 미니게임 절대 안 하는데 다 꾸역꾸역 찍었습니다. 제가 근데 제가 너무 찐따여서 코스프레 사진 안 찍었어요. 사진 찍어도 될까? 요를 못 하겠는 거야 차마. 그래서 코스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이번에 고퀄 되게 많았는데 심지어 이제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는 토네리코 그 주변에 있는 그 장식품들 있잖아. 그것까지 재현해와가지고 진짜 찍고 싶었는데 좀 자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아쉬웠어요. 그래서 뭐 눈으로만 눈요기 좀 하고. 그리고 부더 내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이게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부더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진을 제일 못 찍었어. 여기 줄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입간판만 찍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담아줘라 부 육돌이 요거 너무 귀엽더라고. 담아줘라 부 이거 너무 <laughs> 귀여운 거야. 올해 놀랬던 거 부더 이 생각보다 줄 개 많아서 놀람. 딱 봐도 잘 나간다 생각했는데 이게 체감은 잘 안 됐어요. 왜냐면 일단 주변에 내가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잘 몰랐는데 어둠의 뿌더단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엔드필드. 내년 1월 31일까지 존망게임일 예정이 엔드필드. 절대 꼬냥 부리는 게 아니라 망게임이에요. 재밌어 하지 말라고 엔드필드. 재밌어 좀 하지 마세요 좀. 왜 자꾸 재밌어 재밌어 하는 거야. 망게임이지만 일단 명붕이로서 그래도 안 갈 순 없잖아. 그래서 딱 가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보면은 되게 한산하잖아요. 그래서 뭐야 왜 이렇게 한산해. 역시 망게임이네 이러고 있었거든. 그럼 어디 한번 줄을 서보실까 하고 이제 가려고 했어요. 이거 다 왼필 줄인 거야. <laughs> 개놀랬잖아. 명방 안 한 사람들은 좀 뒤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페스트권처럼. 뭔 말인지 몰라요?
났습니다.
명일방주 레벨 100레벨 못 넘겼으면은 엔필 다 못하게 해야 돼. 아니 시연을 떠나서 미니게임하는 부스가 있어. 그거 하면은 이제 스탬프 받으면 이제 뭐 색칠 이것저것 주는데 아크릴 보드 그거마저도 그냥 사람이 존나 많았어. 그냥 설 수 없었어. 그리고 미래시 나 이게 뭔지 모르는데 몸매 봐봐. 아니 얘네 스마게 얘네는 보면 사실 서브컬처를 안 판다고 하기에는 애들 몸매를 약간 시벅들이 좋아하게 잘 만들긴 했어. 이번에 스마게가 원래 이제 에픽세븐 미래시 카제나가 예약이 되어 있었겠지만 카제나가 이제 좀 이슈로 내년에나 나오지 않을까 좀 아쉬웠고요. 아 근데 그 기둥에 무슨 역해가 으흥 우흥 우흥 막 이러는 거 있거든요. 미래시 부스 맞나? 아니 내가 지나가는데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봤을 거야. 그 무슨 교복 입고 있는 캐릭터였나? 이거 맞지? 아니 이게 요 역해 맞을 거야. 교복 입고 이상한 짓 하는 상관없는데 요런 기둥에다가 캐릭터들이 막 이제 움직이는데 얘가 자꾸 우훗 우훗 아흐 막 이러면서 계속 이상한 짓 하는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laughs> 저거 보면서 약간 실수? 저게 뭐지? 이런 표정으로 똑같이 쳐다보고 있는 거여서 아 나만 똑같은 게 아니었구나. <laughs> 심지어 아마 사면 기둥이었을 거야. 아니 어그로 지리긴 했어 진짜로. 아니 잘못 배운 서브컬처? 아니 모르겠어. 이게 뿌더도 그렇게 안 하거든. 그러니까 뿌더도 천박하다 천박하다 이러는데 사실 의외로 부스는 건실하잖아요. 내가 작년에 몰랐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예 동선을 하나로 했어요. A 부스 끝나면 B 부스로 보내고 B 부스 끝나면 C 부스로 보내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약간 연동해놔가지고 좀 낫더라고. 작년에는 그냥 A 부스에 줄 서고 B 부스에 줄 서고 C 부스에 줄 서고 난리가 났었는데 올해는 부스들이 전반적으로 좀 이런 식으로 가더라. One way. 그러니까 명방도 이런 느낌이었던 걸로. 금요일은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토요일에 갔을 때는 문제 없었어요. 몇 시에 줄 서요? 굿즈. 저는 굿즈, 저는 명방 아니고 안 노려가지고 명방은 좀 쉽지 않아요. <laughs> 명방 정말 쉽지 않아요. 이걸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길 수가 없어. 그냥 말이 안 돼. 개수 제한을 매번 두는데도 매번 그냥 창이 나. 어쩔 수 없어. 굿즈는 명붕이들이 사러 오는 것보다 보따리 상인들이 사가는 게 많아. 그래서 그래. 여기는 정말 약간 another level이에요. 게임의 체급 문제가 아니야. 개수 제한 5개에서 3개로 줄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3배 늘어나. 개수 제한을 걸면은 그만큼 지들 사람 더 넣더라. 아 그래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니까 하우플레이가 이렇게 뭉쳤어요. 그러니까 소전2 리버스 <laughs> 그다음 벽람인가 여기가? 그러니까 하우플레이 쪽이 논란이 많았어요. 그래서 왜 했나 했는데 왠지 딱 알았었어. 부스를 이렇게 배치했구나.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무슨 약간 피켓 같은 거 들면서 리버스 굿즈 줄은 따로 이제 빼는 것 같더라고. 공간도 좁고 그냥 하다못해 좀 여기 리버스 여기에 소전하면은 뭐 이렇게라도 세우겠는데 금요일에 갔던 사람들이 왜 화나는지 알 것 같더라고. 얘네 체급이 그러니까 낮은 애들이 아닌데 왜 이렇게 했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진짜 좀 뭐 사정이 있었겠죠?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게 뭐였냐면은 1대1로 보스 누가 더 빨리 잡나 1대1 이제 막고라 같은 느낌인데 아 재밌어 보이더라. 진짜 좋겠네. 아 재밌지 말라고. 중계하시는 분도 되게 재밌게 중계 잘하시더라고. 나도 이거 좀 보다 갔어요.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 이거. 나 어느 정도 되면 다른 사람 엔드필드 방송하는 거 보면서 나도 WASD 마우스 딸깍딸깍 움직이면서 헤헤 엔드필드 재밌다 이러고 있다니까. 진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구다코 리오 구다코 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 게 아니 내 앞에 왔는데 내가 부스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이 거의 와버려가지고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어서 진짜 아니 너무 귀엽고 이거 안에 있는 사람이 약간 감다살이야. 약간 퍼포먼스가 좋아. <laughs> 아니 사진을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었어. 나 부스 들어갔어야 돼가지고 <laughs> 좋겠네 진짜. 근데 리오는 이게 맞아. 리오 구다코는 이게 맞아요. 날 속인 거니? 이번에 뽑아준다며. 이번에 뽑아준다 했잖아. 날 속인 거니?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산 건데 아 이거는 뭐 가릴 거 가렸어. 명방을 존나 많이 샀어. 쉽지 않았지. 굉장히 쉽지 않았다. 네. 요게 진짜 이거를 메고 왔어.
그래 세계 그렇게 지키는데 저 정도는 양반으로 쓰는 거겠지.
<laughs> 여기 안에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이제 구경 다니면서 받았던 것들이랑 의자랑 해가지고 다 여기 꾸역꾸역 있는 거야. 요거랑 뒤에는 이제 스타세비어 안에도 굿즈가 있는 거야. 명반 굿즈가. 그래서 지금 행군을 한 거야. 그냥 진짜 군장 메고 행군하는 사람처럼. 아, 근데 이거 진짜 와, 쉽지 않아. 이거 내가 어떻게 왔냐. 진짜 지하철에 내가 앉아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게 가방이 안 보이잖아요. 일어나려고 하는데 몇 명이 내 쪽을 약간 보는 게 느껴지는 거야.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몇 명이 보는데 보통 이렇게 휙 보고 이제 자기가 할 거잖아. 근데 <laughs> 좀 오래 보더라.
나 씹덕이요.
네. <laughs> 아, 근데 만족스럽긴 해. 아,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아, 진짜 존나 많은데? 아니, 이마저도 지금 못 넣은 게 한 트럭이야. 내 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요 진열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헝루 지금 요것도 지금 다 못 넣은 거예요. 아니, 나찰 굿즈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아 싶을 수 있는데, 아니, 나찰에도 미쳐 살았었어 잠깐. 그래서 다 공식 굿즈입니다. 뒤에 더 있어요. 그래서 나찰 굿즈. 와, 오른쪽에 이거 굿즈 다 쌓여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돌아버리겠습니다. 이쪽도 대결이 장난이야. 아낙사 오빠가 지금 여기 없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아낙사 지금 자리가 없어 지금. 나찰이 이 정도네. 아낙사는 얼마나 있겠어. 아낙사 씨, 아니 씨발 이게 이 정도 되겠죠? 아, 요새 진짜 필요 없는 것들은 내가 입양을 보내야 되는데 문제는 뭔지 알아? 다 남캐야. 너네 남캐 안 좋아하잖아. 뭔가 작년보다 좀 알차지 않나요? 작년보다 제가 좀 더 씹덕이 되었기 때문에 괜찮게 했던 것 같아. 작년보다는.